살균이나 살충을 뿌린 후 며칠 있다가 물 주는 게 나은가요? 그거는 저는 한 번에 다 된다고 하는데 2515 그죠? 369 2612. 제가 일부러 그거를 사실은 라임을 맞추긴 했는데 해충이라든가 보통 7월에서 8월인데 이때는 물도 잘못 가면 다 뒤지죠. 그런데 살균 2 곱하기 6은 12, 2, 6, 12는 조금 억지예요. <laughs> 탄저병이라든가 그런 거는 뭐 6월달하고 6월부터 8월달에 집중이 좀 돼 있지만 나머지가 겨울에 저온에 약으로 따지면은 예방 기준으로 추천을 드리면 핑크다싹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사리 다육정원님, 핑크장갑님 약을 하란 대로 올 여름 간 애들 몇 개 없어요. 다행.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 하란 대로 해갖고 뭐 안 죽었겠습니까? 그 판단 잘 하셨고, 근데 아무튼 제 원리를 이렇게만 조금만 생각하면, 아, 요때 조금 집중하면 좋구나, 이렇게 이제 딱 되는 거예요. 깍지는 물 잘 주는 집은 잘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맞기는 한데 지금 잘이라고 그랬죠? 잘. 잘이에요, 잘. 물을 잘 주면 응애도 적고요, 총채도 적고요, 진딧물도 적어요, 깍지도 적고. 왜 그러냐면, 근데 지금 잘이라고 했잖아요. 잘. 이러다가 나중에 여기서 한 방에 팍이에요. 팍, 팍. 살균이나 목큐리님 안녕하세요. 살균이나 살충을 뿌린 후 며칠 있다가 물 주는 게 나은가요? 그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물 주는 날, 물 대신 물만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살균제를 오늘 며칠이죠? 5일날 했어요. 그러면 흙뿌리까지 적셔줬잖아요. 사실은 얘네들이 어느 정도 젖고 시간이 지나면 그 휘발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분해가 되는 게, 분해가 된다는 표현이 맞겠다. 분해가 되잖아요. 분해가 되게 되거든요. 그런데 어느 정도는 친환경 자재 같은 경우는 액체의 성분이 일반 농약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최대한 오래 있으면 좋잖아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있는데 또 물을 주면 희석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살균을 하던 살충을 했던 연타 다 끝났어. 끝나고 그 다음 물주기 할 때는 건조가 완전히 되고, 최소한 뭐 완전히 먼지나기는 아니지만 건조가 되고 그 다음에 물을 주시는 게 제일 합리적이라고 봅니다. 다싹 니오스 잘 하셨고요. 이게 흔들면서 하시면 약흔도 적고, 걔가 좀 다목적이라 가끔 마케팅에서 광고에서는 한 번에 다 된다고 하는데 세상에 한 번에 다 되는 게 어딨어요. 그런데 다싹이 황이니까 영양도 되고 황이니까 황, sulfur, S, 영양도 되고 그 다음에 균도 잡고요. 흰가루라든가 곰팡이병에 좋아요. 그리고 걔가 응애랑 진딧물에도, 응애까지는 제가 응애를 직접 할 때 다싹을 써본 적은 없는데 진딧물에는 해봤거든요. 오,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꼼꼼하게 치시면은 특히 뒷면, 응애는 항상 대부분 뒤에서 있다고 했잖아요. 괜찮을 거예요. 꼼꼼하게 치시면. 가격도 괜찮습니다. 네, 날라리님 안녕하세요. 고절수님 왜 포기했어? 그래가지고 2515 그죠? 369 2612. 제가 일부러 그거를 사실은 라임을 맞추긴 했는데 그냥 한 게 아니고, 해충이라든가 보통 7월에서 8월인데 이때는 물도 잘못 가면 다 뒤지죠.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6월 전후라고 하는 게 길게 이제 한 달 사이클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생기면은 뭐 아무 때나 하시는 거고. 그리고 9일 369에서도 라임을 맞춘 건 있지만 우리가 보통 이제 분갈이 할 때가 가을에 시작점이 많이 하잖아요. 우리 지하부 화분 안을 볼 수 있는 기회가, 그래서 9일을 한 거고, 3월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살균 2 곱하기 6은 12, 2, 6, 12는 조금 억지예요. <laughs> 조금 억지인데 왜 그러냐면 다육이를 우리가 키울 때 잿빛곰팡이라든가 뭐 토양전염병 빼고요, 외부에서 생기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육안으로 생기는 게 탄저병이라든가 그런 거는 뭐 6월달하고 6월부터 8월달에 집중이 좀 돼 있지만, 나머지가 겨울에 저온에 건조할 때 의외로 많이 생겨요. 습할 때도 생기지만. 이게 이제 좀 있으면 잿빛, 그 다음에 흰가루, 육안상 보이는 거, 두들레야, 특히 두들레야. 그래서 제가 라임을 맞출 2월에서 2월 전후에, 12월은 그러니까 조금 라임 맞추려고 한 거고, 2월 전후에 많이 생겨요. 많이 생겨. 그러니까 겨울부터 12월에도 이슬 맺히듯이 하자, 그렇게 해서 한 건데, 근데 요거는 의무는 아니지만 원리상 그 다음에 그 산인장 연구소에서 나온 책자 보면은 그거 다 따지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쳐야 돼. <laughs> 그래서 제가 최대한 관리, 나 안 해도 되는데 그러면 안 하는 거죠. 안 하는 거죠. 나 내시경 안 받고도, 나 영양제 안 맞고도, 뭐 백신 안 맞고도 나 잘 살았는데, 그거는 내가 판단을 하는 거고. 근데 그게 절대 일반화는 아니잖아요. 관리의 목적일 때는 369, 2612, 2 곱하기 6은 12. 그거 조금 이해하시고 실행하시면 몰살은 확실히 피하고요. 어떤 분들은 그러죠. 순이 언니도 아, 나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열심히 했으니까 응애가 안 생겼어요. 여러분들 친환경 자재로 지금 톡각하고 저희가 하는 거 톡각하고 청불하고 참청하고 응치 그 있죠? 깍지는 솔직히 일반 농약도 힘듭니다. 진짜 힘들어요, 깍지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응애 피해가 많이 없어요. 369 그대로 하신 분들은 솔직히 많이 없어. 응애약 따로 안 쳐도. 깍지는 어찌됐든 밀랍을 씌우고 있고 잘 안 맞은데 확산이 되고 증식이 빨리 될 수는 있는데, 응애 같은 경우는 꼼꼼하게 치면서 어릴 때 친환경자재 잘 활용하시면은 실제로 얻어 걸리는 게 많아서 뭐 깍지만 보이지만 알게 모르게 총채벌레도 죽었고요, 진딧물도 죽었고요, 응애도 죽었고요, 그런 게 있습니다. 탄저병은 사실은 약으로 따지면은 예방 기준으로 추천을 드리면 핑크다싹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뚜껑이 핑크라서 핑크다싹이라고 제가 한 거예요. 그전에는 흰색 뚜껑이가 파란색이었고 핑크다싹이 훨씬 나, 훨씬 나. 유기태왕이라 그전 거보다 아무튼 나아요. 핑크다싹하고 노피엠, 그리고 칼슘 NB17, 얘네들이 궁합이 딱 맞으면 좋습니다. 사리 다육정원님, 핑크장갑님 약을 하란 대로 올 여름 간 애들 몇 개 없어요. 다행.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하란 대로 해갖고 안 죽었겠습니까? 그 판단 잘 하셨고 잘 하셨으니까 이렇게 되신 거지. 근데 아무튼 제 원리를 이렇게만 조금만 생각하면, 아, 요때 조금 집중하면 좋구나, 이렇게 이제 딱 되는 거예요. 깍지는 물 잘 주는 집은 잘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 거제수님 얘기가 맞기는 한데, 지금 잘이라고 그랬죠? 잘. 잘이에요, 잘. 물을 잘 주면 응애도 적고요, 총채도 적고요, 진딧물도 적어요, 깍지도 적고. 왜 그러냐면 씻겨 내려가요. 다는 아니지만. 그리고 얘네들이 그 습에 아무래도 물을 이렇게 흠뻑흠뻑 잘 주다 보면 호흡도 잘 안 돼. 그쵸? 화분 안에 물이 있으면. 근데 지금 잘이라고 했잖아요. 잘. 이러다가 나중에 건조 상황 바빠서 못 주기도 하고, 계절에 뭐 열대야라든가 폭염이라든가, 그 다음에 장마 구간, 그 다음에 겨울, 여기서 한 방에 팍이에요. 팍, 팍, 팍. 그래서 물을 어제도 제가 영상 찍은 거 보시면은 요거다, 요거.